한국의 묵직한 경고 날린 아이엠에프, 한국 구조개혁 안하면 저성장에 갇힌다. 오늘 금방 나온 뉴스가 되겠습니다. 아이엠에프 한국연례협의서 보고서 발표. 한국 성장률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퍼센트대 초반이 된다. 심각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을 이렇게 이 퍼센트대 초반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자료는 국제통화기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한번 보면요. 국제통화기금이 한국 경제를 향해 지금 구조개혁에 나서지 않으면 향후 오 년간 저성장에 빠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래서 여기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사태 당시 구제금융을 빌미로 우리를 속속들이 들여다봤던 아이엠에프 진단이기에 가볍게 들리지 않는다. 충격적입니다. 아이엠에프뿐 아니라 국내의 석학들도 구조개혁만이 한국 경제의 유일한 돌파구가 될 것이라고 조언했지만 내년 사월 총선이 임박한 데다 사회적 합의라는 높은 벽을 넘어야 한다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조개혁을 우리는 빨리 해야만이 살아갈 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번 더 한번 보면요. 서울 강남 초역세권 빌딩도 돈줄이 막혔습니다. 월 이자만 십억 발 동동 구르고 있다. 최고 부자들이 모이는 강남이 먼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돈줄 막혀 강남 초역세권 빌딩도 좌초위기에 처했다. 서울 알짜 땅 개발사업 피에프 대출 못 받아 발 동동 구르고 있다. 부동산 침체에 공사비 급등까지 본사업 첫 삽도 못 뜨고 공매 몰려 대출 만기 연장 이자만 떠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 뉴스 보고 사업 초기 수천억 내준 금융사도 자금 회수 못해 부실 확산을 우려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경매 칠 년 만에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 삼 구도 일 년 새 이천칠백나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줘야 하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그래프를 보더라도 경매가 급속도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동산 침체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평가받았던 서울 아파트 경매 매물로 나온 사례가 대폭 증가했다. 특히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의 아파트 경매 매물도 증가세가 가팔라 눈길을 끌고 있다. 앞으로 더욱 많이 나올 걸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십삼 일 견공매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지역에서 진행된 아파트 경매는 이백십육 건이다. 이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후 칠 년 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이죠. 그러면 서울 아파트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음, 개포동 디에이치아너힐즈, 여기 유찰이 무려 네 번이나 이렇게 되었습니다. 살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면요, 여기가 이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디에이치아너힐즈 삼백이십 동인데요. 지금 이십팔 평이 유찰이 네 번 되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심각하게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또 이렇게 경매 그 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한 번에 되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요새 서울 강남도 이 위, 삼 위 계속 이렇게 유찰이 되고 있는 것을 볼 때 경제가 지금 얼마나 안 좋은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강남이 특히 더 그렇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잠깐 한번 보면요, 이렇게 여기가 개포동 디에이치아너힐즈, 여기는 이천십구 년 팔월 오 년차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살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 한번 더, 더 보면요. 그 다음 여기는 강남구 개포동 현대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백이 동에 있는데요. 여기는 삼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경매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경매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보면요. 개포동 현대아파트 이백 동인데요. 여기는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삼십팔 년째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 강남 삼 구에서도 이렇게 경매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더 한번 보면요. 여기는 청담동 청담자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한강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어요. 어, 제가 아, 볼 적에 이, 이 청담자이 아파트 아주 좋게 지나가면서도 보는데 사람들이 여기 부러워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청담자이 아파트 여기서도 경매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오억 사천만 원. 여기도 유찰이 여러 번 될 걸로 제 생각은 그렇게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유찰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청담자이는 이천십일 년 시월 십삼 년째 이렇게 두는 아파트인데 아주 한강이 내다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청담자이에서도 이렇게 경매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걸 단순하게 봐서는 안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강남구 도곡동 대림 아크로빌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경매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때 어, 이거 심각하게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음, 평수가 여기 보면 음, 육십칠 평입니다. 이렇게 큰 평수도 경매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자 사람들이 사는 이런 좋은 아파트도, 강남에 있는 아파트도 경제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높은 이율 등등 모든 저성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고 있다. 좀 심각하게 이렇게 받아줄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이것을 이렇게 바라봐서는 안 되고요. 우리는 심각하게 이것을 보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볼 때 우리는 냉정하게 앞으로 이 사태를 보야 합니다. 그렇게 대림 아크로 여기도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바같이 대림 아크로빌입니다. 여기도 몇 평이냐면 육십칠 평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경매가 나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자삼도 지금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될 적에 지금 가슴이 아프죠. 그 다음 여기 보면 여기가 삼성동 힐스테이트 일 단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이런 아파트죠. 여기서도 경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어, 삼십삼 평 이렇게 경매가 나왔습니다. 어, 여기는 이렇게 삼성동 힐스테이트 일 단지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경매가 나왔을 뿐에 우리는 이것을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림 아크로빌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 년차 되는 아파트인데 이렇게 큰 아파트도 이렇게 경제 성장이 안 되기 때문에 좋은 그런 지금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경매가 이렇게 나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힐스테이트 일 단지 여기서도 이렇게 유찰이 많이 이렇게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삼성 힐스테이트 일 단지 아주 좋은 아파트도 이렇게 경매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때에 삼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적응해서 우리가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까딱 잘못했다가는 이렇게 가정에 큰 악영향을 끼친다. 이천이십일 년에 아주 높은 음, 그때에 산 사람들 지금 얼마나 고통받고 있습니다. 예, 가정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가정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것 생각할 적에 예, 잘 공부하고 또 이해하도록 해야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